자, 안녕하세요 삼촌이요. 카드 까기 백 일 프로젝트 칠 일차 이올시다. 자, 오늘 준비한 카드는 육 일차에 이어서 실드 V올시다. 자, 그럼 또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소이다. 메탈 소서. 자, 뭐가 또 나왔소이다. 아수라 발발타 코터스 V. 지난주에 깠던 전설의 고동보다는 실드 V가 좋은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소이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팩에서는 아수라 발발타 코뿌리. 자, 응, 없어. 자, 그럼 오늘의 마지막 팩. 자, 하랑우탄 홀로그램. 자, 오늘은 레어 이상이 두 장밖에 안 나왔소이다. 코터스 V. 자, 그럼 삼촌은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소이다. 안녕히 계시오. 끝!